조수석 처음 타보는 거 아닌가?
그치, 저서
아, 광수 정숙은 좋겠다.
여긴 조촐하죠.
야, 드디어 1대1이야.
내가 문 열어줄게.
너 이런 것도 당해보네. 아, 맞습니다.
조심조심. 오늘 패션은 뭔 컨셉이야?
진짜. 오빠랑 맞춘 거잖아.
아, 진짜? 근데 안 춥겠어?
옷이 둘이 비슷하다.
그러고 뭐 마음이 안 추우니까.
오.
광수 씨도 이제 정하실 때가 오고 있습니다.
오빠가 승리자 아니야? 거의? <laughs> 이 편에서는?
아, 이 편에서는 그 종합적으로.
그치?
일단 그걸 직관한 거부터 일단은.
그치.
그리고 뭐 정숙이랑 같이 한 것도 당연히.
다대일보다 1대1이 솔직히 좋잖아.
뭐 상대도 상대고.
아, 진짜?
어제 뭐 말했잖아. 호감이 있다고 정숙. 근데 진짜 1대1 데이트를 안 해본 게 너무 아쉬운 거야.
맞아. 나도 그랬어.
그래서 사실 뭔가 꼭 우리 사이에 뭔가 발전을 하려면 필요한 시간?
응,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냥 오늘은 좀 둘이 편하게.
정숙도 지금 기대가 많이 될 거려. 왜냐면 저 전쟁터에서 지금 그래도 수확이 있으니까.
그럼.
내가 얘기해줄까? 아, 얘기해줘도 되나?
해줘. 진짜.
그 호명하잖아. 정숙님이 그거 뭐 영식이가 옥순님 하는데 말도 안 끝나는데 뛰어갔어.
아, 진짜?
그래서 먼저 옆에 앉은 거.
아, 미쳤다.
약간 직관 썰이네요.
아, 뭐 이건 내 생각이긴 한데 그런다고 호감도가 올까? 냉정하게.
그럴 수도 있고. 몰라, 나.
나는 뭐 그렇게 호감도에 큰 영향은 미치지 않는다.
아, 진짜?
왜냐면은 좀 뭐 나도 이제 옥순님이랑 대화를 해봤고 하니까 뭐 옥순님은 이제 솔직히 뭐 자기가 예쁜 것도 알고.
근데 너무 옥순 얘기 많이 하는 거 안 좋을 것 같은데.
사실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뭐 자기가 어떤 남자를 확 마음에 둔다기보다 열어두고 이제 천천히 알아가는 타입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옥순님은 어쨌든 결혼에 진지하고 이러니까.
옥순 얘기 많이 나오네.
맞아, 맞아.
저런 게 도움이 될까?
정숙이 이제 상황 파악을 할 때는 아, 이 사람도 원래 옥순한테 가고 싶었지만 다대 피하려고 전략적으로 나한테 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생각할 수 있죠. 예.
물론 이제 내가 보기에 옥순님이 그런 걸 또 크게 신경 쓸 성격은 아니야.
맞아.
그냥 그런 일이 일어났구나.
이 얘기하려고 1대1 데이트 한 거 아닌데.
안 좋아요.
영식이는 또 모르겠어. 본인이 그거에 대해서 뭔가 큰 파이팅을 냈다고 아니, 나는 눈앞에서 봤잖아.
아, 안 돼, 안 돼.
이미 봤어. <laughs> 나는 원본을 봤어.
씨, 그만.
나는 화면으로 본 것도 아니야. 살아 숨쉬는 실제 생활 3D로 봤기 때문에.
맞아, 맞아.
감상평이 너무 많아.
솔직히 나 밥 먹고 우리 더 재밌는 데이트 하려면은 그냥 저기 5명 구경 갈래?
좋아.
우리 카페 안 가도 되니까.
거길 왜 가?
야, 광수도 렉 걸렸다. 광수 렉 걸렸어.
이거 6대 1이었네.
그냥 저기 5명 구경 갈래?
그러니까 좋아.
우리 카페 안 가도 되니까 그거 할래? 저기 저희 마이크 빼고 6명 거.
가도 돼?
아니 옥순과 5 오형제.
오형제 거 보고 싶다고. 아, 진짜 웃긴다.
피트 영식. 폭주 영식.
폭주 영식.
폭주 영식 좋다.
아니 이 방에서 남성분들 왜 그래요 진짜.
렉 걸렸다.
아, 그래서 나는 약간 오늘 돌아와서 이 숙소의 분위기가 또 초미의 관심사여서 약간 난 지금 포지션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일단은 좀 겉돌 거야.
오빠?
그 무리 뭐 이런데 거기 거실에 합류 안 할 거야. 왜냐면 이제 더 이상 난 거기서 얻을 건 없는 것 같아, 솔직히 얘기하면. 캠프를 하든 뭐 아니면 차라리 쉬든.
근데 내가 봤을 때 100%가 거실.
뭔가 그렇게 굳이 거실에서 모여놀 필요 없는 것 같고.
맞아, 맞아. 아, 웃긴다 진짜. 맛있겠다, 그치?
그래도 매운 걸로 좀 스트레스 풀어야지.
아, 근데 너무 맛있겠다. 메뉴 선택 미쳤다.
빨리 썰어야지.
어.
진짜 결혼하면 정숙 씨 참 남편한테 정말 나 그게 보이거든 막.
돈가스 되게 오랜만이다.
그치? 근데 이런 게 맛있어.
정말 가정적일 것 같아요, 우리 정숙 씨.
그러자.
약간 이런 야채 같은 것 좀 잠깐 치우고.
맛있다.
다시 세팅.
너무 맛있어. 그럼 점심은 혼자 먹어?
응. 뭐 가끔 팀 회식, 팀 점심 먹자 하면 먹는데 일단 운동을 하다 보니까 디폴트가 그냥 사무실에서 혼자 먹는. 근데 난 회사 다닐 때도 혼자 먹었어.
아, 진짜? 같이 먹자고 해도 그냥 안 먹었어?
응, 나 바쁘니까. 운동이 아니니까.
아, 회사 다닐 때도 운동했어?
응, 그때도 점심에 먹어.
혼자 점심을
그리고 운동 안 해도 같이 먹고 싶지 않았고.
먹고 싶지 않았고.
이건 뭐 정말 진실이니까.
같이 먹고 싶을 때도 있었지, 그래도. 진짜?
아, 진짜?
전혀?
왜?
같이 먹고 싶을 때도 있었지, 그래도.
아니, 한 번 정도 있지 않았을까?
진짜?
아, 혼자 먹는 걸 좋아해?
체해.
진짜? 아, 그 정도야?
체한다고?
나는 별로 시간이 여유, 난 24시간밖에 없는데 그 사람들한테 1시간을 써야 되는 게 나는 용납이 안 됐어.
대박.
야, 일론 머스크보다 더한 사람인데.
서운한 말인데.
광수 씨가 얘기했던 나의 또 다른 모습이 아, 나오기 시작합니다.
또 다른 모습.
그러니까 약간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좀 강한 것 같기는 한데.
아니 뭐 있을 순 있는데.
있을 수는 있죠. 근데 개인의 성향이니까요.
그렇죠.
예.
그 사람들한테 1시간을 써야 되는 게 나는 용납이 안 됐어.
대박.
나 같이 먹은 적 정말 뭐 그런 국장님 회식이나.
아, 이제 좀 완전 그냥 뭐 필수적인
뭔가 그런 정기적인 필수 자리도 빠질 수 있으면 빠지고.
근데 오빠 왠지 그랬을 것 같아.
난 말로 안 해.
그러니까 <laughs> 말로 안 할 것 같아.
말로 안 해. 진짜 빠져.
응, 진짜 빠져 그냥.
아, 나는 나 먹고 자야 되는데 뭐.
듣고 있으면 밥 먹고 또
맞아, 맞아. 그치, 그치.
화가 너무 많이 나니까.
맞아, 맞아.
<laughs> 약간 그런 의미에서.
나는 직장 선배님들을 아직까지도 되게 사랑하거든.
아, 달라요.
사랑한다는 표현을 쓰는데 그 선배님처럼 되고 싶었었어.
아, 다릅니다.
그러면 딱 진짜 직장 다니기 좋은데.
응, 응, 응.
나는 다 사랑하지 않았어.
그리고 그분이 딱 대출 일을 했었고. 아, 웃겨.
사랑하지 못했어.
아, 진짜? 응.
그래서 밥을 먹기 싫었어.
아, 웃겨. 그분이 멋있어 보였어.
그치,
아, 완전 직장 생활이 서로 달라요.
어, 그치, 그치, 그치.
달랐구나.
그러니까 저 두 사람이 누구는 틀렸고 누구는 정답이다. 그것도 아닙니다.
그럼요.
다른 거예요.
네.
예, 다른 거예요.
난 근데 학교 다닐 때도 혼밥을 많이 해서 대학교 친구 없었어가지고.
어, 그래? 그럼 그 동기들 이런 모임은?
사무관 동기 빼곤 대학 동기가 없어.
아, 진짜?
응.
대학 동기가?
아, 그냥 동기들 얘기한 게 사무관 동기들인 거야?
음.
그리고 여행 친구들은 고등학교 친구들인 거였고?
음. 음. 그래서 대학 때도 혼밥을 엄청 많이 해서.
음.
근데 난 혼밥을 되게 당당하게.
어, 진짜? 응, 나도.
나 가. 응.
뭐 갈 수야 있지.
아, 난 X까지 못 가.
응, 가.
어, 대박.
한 명이 하고.
난이도가 좀 있는데.
아, 대단하다. 어. 아, 나도 가면 갈 수는 있을 것 같아. 근데,
니면도 혼자 갔다 왔어.
뭐? 진짜?
응. 파리, 우비 있고.
아, 오빠 대단하다, 진짜.
가고 싶은데 같이 가기가 싫은 거야. 왜냐면 같이 가면 사진 엄청 찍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혼자 가서 난 놀이기구 타고 싶은 건데.
아, 나의 목적은 이제 대박.
응, 그냥 그런 것 자체가 너무 피곤하니까 그냥 혼자.
근데 사랑하는 사람이랑은 괜찮겠죠.
가족여행 갔을 때 진짜 웃긴 거.
응, 뭐?
이거 진짜 보통 가족이면 절대 안 할 건데.
응, 뭐?
넷이 다 이발소 가서 머리 깎았어.
응. 아, 진짜?
현지 미용실 가보기.
엄마도? 진짜?
응, 동생도 방이 다 비어있대.
어머. 어, 어, 어.
확인을 해봤는데 우리를 나눠줄 이유가 없다는 거야.
그니까.
응, 그래서 이상하다.
어, 어,
그러면서 막 그냥 이상한 상상이 들기 시작하는 거야. 아저씨들 많았던 것도 그렇고 막 수압이 센 것도 그렇고 뭐 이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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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정숙 씨가 그냥 리액션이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
그냥 죽을 수도 있겠다.
어, 어.
그래서 그거 체험했어. 그 베트남 베트공 땅굴 체험.
아, 진짜?
그거 근데 재밌게 되게 인상 깊었어.
어, 응. 아, 그래? 응.
해봤어 혹시?
아니, 안 해봤어. 난 그런 거 잘 안 해.
그래서 이제 실제 그 전쟁 데세인드 막 숲 같은 거 구경 쫙 하고 막 함정 같은 거 구경하고 이제
응, 응. 어, 어. 응, 응. 어.
응응이 약간 AI처럼 나오죠.
남자들이니까 그런 거 재밌지.
아, 재밌지?
아, 어, 아, 이, 아, 어, 아.
그냥 정숙 씨는 광수 씨가 좋으니까 그냥 들어주는 거예요. 그냥.
광수가 토크를 거의 그냥 다 가져가네요.
그런 오빠의 에피소드들이 되게 많아.
많아.
<laughs> 어, 정말.
정답.
그러니까 많아 아니야.
많아.
많아 아니야. 많아. <laughs> 어,
많아. 나는 다들 많은 줄 알았어.
어.
근데 보통 안 그러더라고.
아니? 어, 아니야. <laughs> 뭐?
나 그거 궁금했어. 만약에 여기서 최종 선택이 됐어.
어, 어, 응, 응,
뭐 나라고 가정을 했어. 그러면 내 의견 신경 쓰지 말고 화요일 날 나가잖아.
응, 응. 어.
그 다음에 언제 만나서 가장 먼저 뭘 하고 싶은지.
아,
되게 직접적인 질문.
굳이 토요일에 만나고 싶어.
그래서 뭘 하고 싶어?
어, 수원 오라고 하고 싶은데? <laughs> 수원 와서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냥 어떤 거 좋아하는지 물어보고 그거 파는 수원에서 제일 맛있는 집 데려갈 거야.
수원에서 뭐 할 거야? 왕갈비?
아, 좋다.
그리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카페 데려가고. 그 정도?
수원 구경?
응. 아, 오빠는?
언제 나가서?
뭐 하고 싶어?
뭐 시간 되면 수련회 봐도 좋고. 근데 이제 시골길만 걸었으니까.
그치 그치.
<laughs> 번화가를 좀 한번.
그치 그치. 맞아요. 그 일상으로.
그냥 사람 북적북적 되는 곳에서 뭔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그 일상을 하고 싶기는 하지.
나 진짜 오늘 일찍 잘라.
응, 나도.
이게 더 이상은 이거 뭐.
피곤해.
그리고 우리 자야 돼.
그니까 피곤해.
씻고 또 자야 돼.
추워.
일찍 잔다고요?
아니, 아니
정한 거야?
네.
광수 씨가 일찍 광수 씨 일찍 잔다잖아 지금.
그렇게 하고 안 잘 것 같으니까 그렇죠.
근데 오빠는 요즘도 그럼 연습장 가끔은 가?
아니, 못 가.
연습실? 아.
노래를 뭔가 가수처럼 되는 거는 결국 난 이런 디테일이라 생각하거든. 특히 성시경 노래 같은 게.
나 성시경 노래 진짜 좋아해. 희재 불러봐.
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아, 바로 나오네.
근데 가사도 다 이미 아는구나.
오늘 바보처럼 그 자리에서 있는 거야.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 이제 어떻게 내 맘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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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표현해야 하나.
와, 대박.
아, 많네.
비트박스도?
진짜?
막 괴물 소리? 이건 되게 웃기긴 한데. 오이.
베놈이구나, 베놈.
막 이런 거.
정숙 씨 약간 억텐 웃음 같지 않아요?
와, 대박.
약간 어릴
자, 여기서 잠깐만요. 자, 여기서 질문입니다. 송해나 씨. 자, 아무래도 여자의 마음은 여자가 더 잘한다고.
네.
정숙 씨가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네. 아, 정숙 씨는 사실 여기 차 타기 전까지 그래도 광수 씨가 마음에 들었어요. 오는 동안 질렸어.
질렸어.
이거 진짜 질렸어요.
좋아서 나갔다가 질려서.
이거 진짜 진짜.
어디서 질렸어요? 사랑한다는 말?
여기 주크박스부터 시작된 것 같아.
네,
네, 여기서부터 이제 좀 질렸어.
나랑 잘 맞았다고 생각하는 남자가 한순간에 아닐 수도 있겠다는
네.
그럼.
와, 신기하다.
비트박스로 대화하기도 했어. 막.
진짜?
이런 거 있잖아.
어.
약간 이렇게 막 화내는 제스처 하면서 그럼 막 답변 막 이런 거 하고 그냥 중학생 때 그냥 할 거 없이 진짜 놀 때.
와, 오빠 진짜 별의별 거 다
별의별 거. 예, 감당하기 힘들겠는데.
와.
어, 휘파람도 잘하네.
이걸 한 다음에 혼자 1, 2, 3, 4. 네 눈을 보면 난 troublemaker. 네 곁에 서면 난 troublemaker. 조금씩 더 더 더.
표정 바뀌는 거 봤죠?
네, 지겨운 거예요.
갈수록 더
지금 억텐이에요. 지금 웃는 건 웃는 게 아니야.
마음을 나도 어쩔 수 없어. 네가 나 약간
자기가 점점 감당 못할 것 같아.
와, 진짜 오빠. 첫인상이랑 정말 다르다.
아, 첫인상이랑 정말 다르다.
아, 진짜 그때 거기 서 있던 사람이 막 비트박스하고 이럴 줄 누가 알았겠냐고.
안녕하세요, 정숙님. 공주라고 불러, 엄마랑 나를.
질렸어.
아, 진짜?
내가 막 집에서 노래 막 부르고 있으면 저 공주 또 공포해 시작했다. 피난다 이제 이러니까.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직도 너
23곡이요?
돌아오면서?
그렇게 몰라.
갑자기 막 비트박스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비트박스 하는 사람 싫어하거든요.
봤지 비트박스에 제가 질렸다고 했지.
아, 그래? 비트박스 싫어하는구나.
역시 여자는 여자가 잘하네.
진짜 싫어요. 예전부터 싫었어요. 몰라, 막 그냥 좀 오글거리고 약간 파사삭 같은 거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래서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뭐 그분이 좋아하시는 거니까 뭐 제가 싫어하는 거고. 아무튼 좀 웃프죠 뭐, 슬프죠 뭐. <laughs> 웃기기도 하고.
아, 식어버렸구나.
그쵸. 그쵸.
예.
그때 지금 식은 거야.
비트박스에서.
네.
자, 남자분들 비트박스 데이트할 때 하지 마세요. 자, 남자분들 비트박스 하시면 망합니다.
아, 비트박스.
오빠 뭐 잘하는 거 있어? 비트박스 할 줄 알도 꾹 참아놔요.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요.
안 돼, 안 돼.
네.
정숙님은 걱정되는 부분이 오히려 없었어요.
이제 걱정해야 될 거야.
근데 사실 그래서 좀 고민이 되는 부분도 있었어요. 너무 뭔가 없으면은 약간 친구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딱 친구 사이가 사실 그런 사이라고도 좀 생각을 하거든요. 호감은 있지만 뭔가 불편한 게 아무것도 없고 걱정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 약간의 그 미묘한 긴장이라든지 그 말로 설명 못하는 그런 게 없는. 그래서 사실 오늘 1대1 데이트를 해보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도 뭔가 그런 거를 좀 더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요.
아, 그럼 서로에게 너무나도 좋은 데이트였네요.
그럼요.
네, 알 수 있는.
네, 확실하게 냉정해지고 좀 더 현실에 대한 파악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현명한 데이트였던 것 같아요.
그지.
서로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데이트였다.
네. 저 텐션을 받아줄 수 있는 여자분은 또 계시거든요.
있죠. 응.